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신생아 간호돕기, 아프가 점수 중요하죠? 신생아의 건강 상태를 결정하는 점수입니다. 어, 아기가 태어나면은요, 일 분에 한 번, 오 분에 한 번, 총 두 번 아프가 점수를 재요. 다섯 가지 항목을 평가해서 십 점 만점입니다. 육 점 이하면은요, 집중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상태를 결정하고요. 영 점, 일 점, 이 점으로 점수를 매깁니다. 아주 건강해 이 점, 보통이야 일 점, 별로야 빵 점, 이렇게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이 점씩 하면은요, 십 점 만점이겠죠? 다섯 가지 항목이 국시에 나와요. 호흡, 맥박, 컬러, 반사, 근긴장도. 호흡, 맥박, 컬러는 아기의 색상을 보는 거예요. 색깔. 핑크색이냐, 푸르딩딩하냐 이거예요. 반사, 근긴장도. 이렇게 해서 십 점 만점이면 좋지만 현실에서는 십 점 만점인 아기는 없대요. 구 점이 가장 좋은 점수라고 합니다. 육 점이 안 되면 집중관리가 필요하다. 감염 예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손 씻기. 기본적인 게 가장 중요하죠. 구강 건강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양치질입니다. 신생아의 간 기능이 미숙하면은요, 출혈성 경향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비타민 K 주사를 근육 주사한다. 제대 간호, 탯줄 간호, 소독은요, 칠십오 퍼센트의 알코올로 소독한다. 하루에 한 세 번 정도만 한다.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응급실 가면은 알코올로 열을 내려줄 때 그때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고요. 소독용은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이다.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요, 물이에요. 물. 유수 알코올이 더 소독력이 좋다고 했어요. 목욕물의 온도 사십 도 전후가 좋다. 예방접종 가장 태어나자마자 먼저 맞는 거 B형 간염 접종이죠. B형 간염 과거에 뭐 육이오 때 그때쯤에 그렇게 많이 걸렸대요. 주사기를 돌렸어서. 그래서 우리나라는 태어나자마자 B형 간염 예방접종 주사를 놓습니다. 비씨지 결핵 예방접종이죠. 요거는 한 달 이내에 맞으면 된다. 하지만 집에 결핵 환자가 있어? 태어나자마자 맞는다는 거예요. 초유, 분만 이, 삼 일 후에 분비가 된다. 이 초유를 먹은 아기는요, 면역력도 좋아지고 태변을 배설하는 데 도움이 된다. 초유에 들어있는 염분이 태변의 배설을 돕는다. 초유에는 단백질과 무기질이 많고 열량은 적다. 수유를 한 후에 아기는 반드시 트림을 시켜주어야 됩니다. 수유 시 젖꼭지를 잘 기울여서 먹여야 공기가 들어가지 않죠. 우리나라에서 영아 사망률의 주된 일 위 원인은 선천성 기형이다. 영아 사망률은 그 나라의 보건지표, 건강 수준을 알아볼 수 있는 지표죠. 난장이병, 크레틴병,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서 크레틴병이 생긴다 했어요. 칸디다증, 아구창 감염. 분만하는 동안 산도를 통과할 때 아기가 곰팡이균에 감염이 되면 칸디다증이 옵니다. 아기의 혓바닥에 일 퍼센트 젠티안 바이올렛을 바르죠. 신생아 대사이상질환 검사 채취 방법.
어, 일단 수유를 해요. 아기 젖 먹이고 나서 이십사 시간이 지난 후에 채혈을 한다. 아기의 발바닥에서 채혈을 한다. 고위험 신생아 간호, 조산아와 미숙아의 정의가 어떨 때는 같고 어떨 때는 조금 세분화됩니다. 조산아, 빨리 태어난 아이죠. 원래는 임신 사십 주에 태어나야 되는데 임신 삼십칠 주 미만에 태어났다고 하면은 조산아예요. 미숙아는 미숙한 아이죠. 신체의 발육이 미숙한 채로 출생한 영유아이다. 인과출산에서 미숙아의 정의를 이렇게 국가고시에 낸 적이 있어요. 보통은 조산아, 미숙아, 아동이나 모성에서는 같은 의미이지만 조금 더 세분화해보세요. 조산아는 조산, 빨리 태어난 아이다. 삼십칠 주 미만에. 미숙아는 미숙한 채로 태어난 아이다. 이렇게요. 털미, 털미, 털이 많은 아기가 미숙아입니다. 털이 없으면 상대적으로 과숙아가 되겠죠? 과숙아는 사십이 주 이후에 태어난 아이예요. 발바닥, 손바닥에 주름이 없다? 미숙아예요. 미숙아. 미숙아를 조심해서 다뤄야 되는 이유는요? 미숙아의 열량 소모를 막기 위해서. 인큐베이터 뚜껑도 열고 닫고 하지 않는 이유는요? 아기의 열량 소모가 너무 크기 때문이죠. 조산아가 보육기에서 장시간 고농도의 산소를 과잉 공급받았을 때 실명이 나타난다? 수정체 후부 섬유 증식증 같은 말로 미숙아 망막증이에요. 기본적인 산소 농도는 이십일 퍼센트인데 너무 고농도로 때려 부으면 아기가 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퍼센트가 기본 산소 농도이다. 삼, 사십 퍼센트의 산소는 피한다. 고농도의 산소와 저농도의 산소를 제공해야 되는 마스크가 있습니다. 저농도 강추, 비강 cannula, 벤추리 마스크는 저농도의 산소를 제공하는 거죠. 벤추리 마스크는요, 씨오피디 환자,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가 벤추리 마스크 끼기 때문에 씨오피디 환자는 저농도의 산소를 제공하는 거였어요. 아동 성장과 발달, 운동의 발달 특성이 국가고시에 조금 나오는 편이에요. 신체의 각 부분은 각기 다른 속도로 성장합니다. 아시겠죠? 다른 속도로 성장하고요. 일반적인 운동에서 특수운동, 전체적인 활동에서 부분적인 활동으로 갑니다. 큰 근육 먼저 쓰고 소근육 쓰는 거예요. 손 전체를 쓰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세분화되는 것입니다. 두미 법칙, 근원 법칙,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국가고시에 자주 나오고 있어요. 두 번에 한 번 나오는 것 같은데요. 국시에서 원하는 거는요, 바로 이 화면에 있는 내용입니다. 신뢰감 대 불신감, 영아기이다. 자율성 대 수치감, 유아기이다. 이거예요. 어떻게 암기하실래요? 영신, 영아기는요, 신뢰감 대 불신감을 느낀다. 유자, 유아기는 자율성 대 수치감, 청소년기는 자아정체감 대 역할혼돈, 노년기는 자아통합감 대 절망감입니다. 유자, 노자 둘 다 자예요. 하지만 유아기는 유자, 자율성, 노자, 노년기는 자아통합감 또는 노통, 그냥 통합감으로 나왔어요. 자아란 말이 없이 나왔었습니다.
에릭슨은요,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을 수립한 정신분석가죠. 어릴 때부터 이 출생의 비밀이 있었어요. 아빠가 덴마크 사람인데 이제 엄마가 에릭슨을 배고서는 아빠랑 헤어진 거예요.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래서 뭐 유대인인 남자랑 이제 결혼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에릭슨이 얼굴이 엄마 아빠랑 달랐던 거예요. 학교에서 그렇게 놀림을 받았대요. 그래서 그런 출생의 비밀 때문에 도대체 나는 어디서 왔는가 이런 정체성에 대해서 너무 고민을 하고 그러다가 의사가 되다 보니까 이런 업적을 남기게 된 것입니다. 영아기, 영신, 신뢰감 대 불신감. 원하는 것을 얻고 내가 지금 안전한 곳에서 살고 있다 이런 걸 경험하면은요, 아기는 세상을 신뢰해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은요, 세상을 불신합니다. 그래서 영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영아기는 영에서 일 세죠. 이때는 신뢰감 대 불신감, 영신, 신뢰감과 불신감을 느낀다. 유자, 유아기는요, 일에서 삼 세입니다. 자율성 대 수치감. 이 시기에는요, 자율성에 대해서 부모가 너무 통제를 하면은 안 돼요. 너무 혼내고 이러면은 아기가 세상에 대해서 의심도 갖고 수치감을 많이 느껴요. 유아기에는 대소변을 가리는 시기죠. 이때 너무 혼내면은 안 된다. 자율성 대 수치감은 유아기라는 거. 청소년기 너무 말만 들어도 힘들지 않아요? 정체성 대혼돈의 시기가 옵니다. 대혼돈이에요. 어, 나는 누구인가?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사회에서 먹고 살 수 있는가? 이런 건강한 정체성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죠? 이런 혼돈의 심리 상태에서는요, 모든 것을 부정하거나 정서적으로 큰 괴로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 자아 정체감 대 역할 혼돈. 성인 초기 볼까요? 이공사공입니다. 친밀감 대 고립감. 스무 살이 되면은요, 가족보다는 친구를 만납니다. 또는 이성을 만나요. 이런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죠. 결혼을 하거나 취업을 하거나 뭐 학교를 들어가거나 이랬을 때 내가 이것을 성취하지 못했을 때 나는 루저인가? 난 오타쿠인가? 내 삶은 굉장히 고립되어 있구나. 이렇게 우울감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성인 초기 이공사공, 친밀감 대 고립감이고요. 노년기 육십 세 이상이면은요, 이제는 인생을 좀 정리하고 돌아보면서 삶의 의미에 대해서 이해하는 노력이 중요하죠. 어, 이 노년기를 잘 넘긴 사람은요, 삶의 통찰과 지혜를 얻습니다. 자아통합감, 통찰하는 능력이죠. 또 절망감을 얻기도 한다. 그냥 통합감으로도 나옵니다. 노년기는 통합감 대 절망감, 자아통합감 대 절망감. 문제를 이렇게 맞춰보세요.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중에서 자율성이 형성되는 시기는 유자, 유아기이다. 이렇게 가시고요. 청소년기는 자아정체감 대 역할 혼돈이다. 노년기는 통합감 대 절망감이다. 이런 것들이 국가고시에 나왔었습니다. 신생아 간호. 돌이 되면요, 아기는 키가 일 점 오 배 커요. 몸무게는 세 배로 늡니다. 태어날 때 삼 킬로그램였어. 돌쯤 되면 구 킬로그램예요. 생리적인 체중 감소, 생리적인 황달 볼게요. 생리적이라는 말은 자연스럽다, 왔다가 지나간다, 크게 걱정하지 말아라, 병은 아니다 이거거든요. 출생 후 약 삼, 사일간 신생아의 체중이 출생 시보다 감소한다. 오에서 십 퍼센트.
삼 킬로그램에 태어났어? 그러면은 영 점 삼 킬로그램 빠지는 거예요. 이거 괜찮다. 생리적인 황달, 태어나자마자 황달은 병리적인 황달입니다. 질병이에요. 하지만 어, 이, 삼 일 후에 황달 나타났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없어졌어? 이거는 생리적인 황달입니다. 신생아의 한 칠십 퍼센트가 이런 생리적인 황달을 겪습니다. 신생아 호맥체, 호흡제고, 맥박제고, 체온제거든요. 호흡은 삼십에서 육십 회, 성인은요 십이에서 이십 회, 거의 더블이에요. 성인의 일 분 동안의 맥박은요 육십에서 백 회인데 맥박도 거의 더블이에요. 백이십에서 백사십 회이다. 신생아의 호흡이 삼십 회 이하이다. 맥박이 뭐 팔십이다 이러면은요 보고해야 되는 거예요. 성인일 때는 문제가 없죠. 육십에서 백 사이에는. 하지만 신생아는 문제가 있다. 신생아가 뭐죠? 태어난 지 이십팔 일 이내의 아기입니다. 태변, A가 출생한 후에 처음 보는 변이 태변. 삼 일 정도 태변이 나옵니다. 태변 다음에 보는 변은요, 이행변이에요. 생후 사 일부터 십사 일. 삼 일 동안은 태변이 나오고요. 그 이후부터 이 주까지 이행변이 나오는 거예요. 생후 하루가 지나도록 태변을 보지 않았을 때 항문 직장 기형을 의심할 수 있다. 똥이 안 나오면은 항문이 뭐가 이상한가, 직장이 이상한가 의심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빨개 반사, 해적이 반사, 깜빡임 반사, 파악 반사, 모로 반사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실되는 게 모로 반사고요. 가장 나중에 소실되는 거 바빈스키 반사입니다. 바빈스키 반사는 어, 이 발바닥을 자극했을 때 발가락을 쫙 펴는 거예요. 이게 국가고시 한번 나왔었죠? 가장 늦게 소실되는 거 바빈스키 반사, 가장 먼저 소실되는 거 모로, 모로, 모로 반사예요. 모로 반사는 뇌 손상이나 두 개가 이상하면은 나타나지가 않는 반사이다. 긴장성 반사, 긴장목 반사로 국시에 나왔죠. 이렇게 아기가 이 반대로 팔을 펴고 구부리는 펜싱 자세입니다. 아기를 반드시 눕히고 머리를 한 손으로 돌리면 돌리는 쪽 팔다리는 펴고 반대쪽은 구부린다. 신생아 간호돕기, 아프가 점수 중요하죠? 신생아의 건강 상태를 결정하는 점수입니다. 어, 아기가 태어나면은요, 일 분에 한 번, 오 분에 한 번, 총 두 번 아프가 점수를 재요. 다섯 가지 항목을 평가해서 십 점 만점입니다. 육 점 이하면은요, 집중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상태를 결정하고요. 영 점, 일 점, 이 점으로 점수를 매깁니다. 아주 건강해 이 점, 보통이야 일 점, 별로야 빵 점, 이렇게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이 점씩 하면은요, 십 점 만점이겠죠? 다섯 가지 항목이 국시에 나와요. 호흡, 맥박, 컬러, 반사, 근긴장도. 호흡, 맥박, 컬러는 아기의 색상을 보는 거예요. 색깔. 핑크색이냐, 푸르딩딩하냐 이거예요. 반사, 근긴장도. 이렇게 해서 십 점 만점이면 좋지만 현실에서는 십 점 만점인 아기는 없대요. 구 점이 가장 좋은 점수라고 합니다. 육 점이 안 되면 집중관리가 필요하다. 감염 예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손 씻기. 기본적인 게 가장 중요하죠. 구강 건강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양치질입니다. 신생아의 간 기능이 미숙하면은요, 출혈성 경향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비타민 K 주사를 근육 주사한다.
제대 간호, 탯줄 간호, 소독은요 칠십오 퍼센트의 알코올로 소독한다. 하루에 한 세 번 정도만 한다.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응급실 가면 알코올로 열을 내려줄 때 그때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고요. 소독용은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이다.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요 물이에요. 물. 유수 알코올이 더 소독력이 좋다고 했어요. 목욕물의 온도 사십 도 전후가 좋다. 예방접종 가장 태어나자마자 먼저 맞는 거 B형 간염 접종이죠. B형 간염 과거에 뭐 육이오 때 그때쯤에 그렇게 많이 걸렸대요. 주사기를 돌렸어서. 그래서 우리나라는 태어나자마자 B형 간염 예방접종 주사를 놓습니다. 비씨지 결핵 예방접종이죠. 요거는 한 달 이내에 맞으면 된다. 하지만 집에 결핵 환자가 있어? 태어나자마자 맞는다는 거예요. 초유 분만 이, 삼 일 후에 분비가 된다. 이 초유를 먹은 아기는요, 면역력도 좋아지고 태변을 배설하는 데 도움이 된다. 초유에 들어있는 염분이 태변의 배설을 돕는다. 초유에는 단백질과 무기질이 많고 열량은 적다. 수유를 한 후에 아기는 반드시 트림을 시켜주어야 됩니다. 수유 시 젖꼭지를 잘 기울여서 먹여야 공기가 들어가지 않죠. 우리나라에서 영아 사망률의 주된 일 위 원인은 선천성 기형이다. 영아 사망률은 그 나라의 보건지표, 건강 수준을 알아볼 수 있는 지표죠. 난장이병, 크레틴병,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서 크레틴병이 생긴다 했어요. 칸디다증, 아구창 감염. 분만하는 동안 산도를 통과할 때 아기가 곰팡이균에 감염이 되면 칸디다증이 옵니다. 아기의 혓바닥에 일 퍼센트 젠티안 바이올렛을 바르죠. 신생아 대사이상질환 검사 채취 방법. 어, 일단 수유를 해요. 아기 젖 먹이고 나서 이십사 시간이 지난 후에 채혈을 한다. 아기의 발바닥에서 채혈을 한다. 고위험 신생아 간호, 조산아와 미숙아의 정의가 어떨 때는 같고 어떨 때는 조금 세분화됩니다. 조산아, 빨리 태어난 아이죠. 원래는 임신 사십 주에 태어나야 되는데 임신 삼십칠 주 미만에 태어났다고 하면은 조산아예요. 미숙아는 미숙한 아이죠. 신체의 발육이 미숙한 채로 출생한 영유아이다. 인과출산에서 미숙아의 정의를 이렇게 국가고시에 낸 적이 있어요. 보통은 조산아, 미숙아, 아동이나 모성에서는 같은 의미이지만 조금 더 세분화해보세요. 조산아는 조산, 빨리 태어난 아이다. 삼십칠 주 미만에. 미숙아는 미숙한 채로 태어난 아이다. 이렇게요. 털미, 털미, 털이 많은 애기가 미숙아입니다. 털이 없으면 상대적으로 과숙아가 되겠죠? 과숙아는 사십이 주 이후에 태어난 아이예요. 발바닥, 손바닥에 주름이 없다? 미숙아예요. 미숙아. 미숙아를 조심해서 다뤄야 되는 이유는요? 미숙아의 열량 소모를 막기 위해서. 인큐베이터 뚜껑도 열고 닫고 하지 않는 이유는요? 아기의 열량 소모가 너무 크기 때문이죠. 조산아가 보육기에서 장시간 고농도의 산소를 과잉 공급받았을 때 실명이 나타난다? 수정체 후부 섬유 증식증, 같은 말로 미숙아 망막증이에요.
기본적인 산소 농도는 이십일 퍼센트인데 너무 고농도로 때려 부으면 아기가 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퍼센트가 기본 산소 농도이다. 삼, 사십 퍼센트의 산소는 피한다. 고농도의 산소와 저농도의 산소를 제공해야 되는 마스크가 있습니다. 저농도 강추, 비강 cannula, 벤추리 마스크는 저농도의 산소를 제공하는 거죠. 벤추리 마스크는요, 씨오피디 환자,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가 벤추리 마스크 끼기 때문에 씨오피디 환자는 저농도의 산소를 제공하는 거였어요. 아동 성장과 발달, 운동의 발달 특성이 국가고시에 조금 나오는 편이에요. 신체의 각 부분은 각기 다른 속도로 성장합니다. 아시겠죠? 다른 속도로 성장하고요. 일반적인 운동에서 특수운동, 전체적인 활동에서 부분적인 활동으로 갑니다. 큰 근육 먼저 쓰고 소근육 쓰는 거예요. 손 전체를 쓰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세분화되는 것입니다. 두미 법칙, 근원 법칙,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국가고시에 자주 나오고 있어요. 두 번에 한 번 나오는 것 같은데요. 국시에서 원하는 거는요, 바로 이 화면에 있는 내용입니다. 신뢰감 대 불신감, 영아기이다. 자율성 대 수치감, 유아기이다. 이거예요. 어떻게 암기하실래요? 영신, 영아기는요, 신뢰감 대 불신감을 느낀다. 유자, 유아기는 자율성 대 수치감, 청소년기는 자아정체감 대 역할혼돈, 노년기는 자아통합감 대 절망감입니다. 유자, 노자 둘 다 자예요. 하지만 유아기는 유자, 자율성, 노자, 노년기는 자아통합감 또는 노통, 그냥 통합감으로 나왔어요. 자아란 말이 없이 나왔었습니다. 에릭슨은요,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을 수립한 정신분석가죠. 어릴 때부터 이 출생의 비밀이 있었어요. 아빠가 덴마크 사람인데 이제 엄마가 에릭슨을 배고서는 아빠랑 헤어진 거예요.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래서 뭐 유대인인 남자랑 이제 결혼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에릭슨이 얼굴이 엄마 아빠랑 달랐던 거예요. 학교에서 그렇게 놀림을 받았대요. 그래서 그런 출생의 비밀 때문에 도대체 나는 어디서 왔는가 이런 정체성에 대해서 너무 고민을 하고 그러다가 의사가 되다 보니까 이런 업적을 남기게 된 것입니다. 영아기, 영신, 신뢰감 대 불신감. 원하는 것을 얻고 내가 지금 안전한 곳에서 살고 있다 이런 걸 경험하면요, 아기는 세상을 신뢰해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은요, 세상을 불신합니다. 그래서 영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영아기는 영에서 일 세죠. 이때는 신뢰감 대 불신감, 영신, 신뢰감과 불신감을 느낀다. 유자, 유아기는요, 일에서 삼 세입니다. 자율성 대 수치감. 이 시기에는요, 자율성에 대해서 부모가 너무 통제를 하면은 안 돼요. 너무 혼내고 이러면은 아기가 세상에 대해서 의심도 갖고 수치감을 많이 느껴요. 유아기에는 대소변을 가리는 시기죠. 이때 너무 혼내면은 안 된다. 자율성 대 수치감은 유아기라는 거. 청소년기 너무 말만 들어도 힘들지 않아요? 정체성 대혼돈의 시기가 옵니다. 대혼돈이에요. 어, 나는 누구인가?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사회에서 먹고 살 수 있는가?
이런 건강한 정체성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죠. 이런 혼돈의 심리 상태에서는요, 모든 것을 부정하거나 정서적으로 큰 괴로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 자아 정체감 대 역할 혼돈. 성인 초기 볼까요? 이공사공입니다. 친밀감 대 고립감. 스무 살이 되면은요, 가족보다는 친구를 만납니다. 또는 이성을 만나요. 이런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죠. 결혼을 하거나 취업을 하거나 뭐 학교를 들어가거나 이랬을 때 내가 이것을 성취하지 못했을 때 나는 루저인가? 나는 오타쿠인가? 내 삶은 굉장히 고립되어 있구나. 이렇게 우울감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성인 초기 이공사공, 친밀감 대 고립감이고요. 노년기 육십 세 이상이면은요, 이제는 인생을 좀 정리하고 돌아보면서 삶의 의미에 대해서 이해하는 노력이 중요하죠. 어, 이 노년기를 잘 넘긴 사람은요, 삶의 통찰과 지혜를 얻습니다. 자아 통합감, 통찰하는 능력이죠. 또 절망감을 얻기도 한다. 그냥 통합감으로도 나옵니다. 노년기는 통합감 대 절망감, 자아통합감 대 절망감. 문제는 이렇게 맞춰보세요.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중에서 자율성이 형성되는 시기는 유자, 유아기이다. 이렇게 가시고요. 청소년기는 자아정체감 대 역할 혼돈이다. 노년기는 통합감 대 절망감이다. 이런 것들이 국가고시에 나왔었습니다. 신생아 간호. 돌이 되면요, 아기는 키가 일 점 오 배 커요. 몸무게는 세 배로 늡니다. 태어날 때 삼 킬로그램였어. 돌쯤 되면 구 킬로그램예요. 생리적인 체중 감소, 생리적인 황달 볼게요. 생리적이라는 말은 자연스럽다, 왔다가 지나간다, 크게 걱정하지 말아라, 병은 아니다 이거거든요. 출생 후 약 삼, 사일간 신생아의 체중이 출생 시보다 감소한다. 오에서 십 퍼센트. 삼 킬로그램에 태어났어? 그러면은 영 점 삼 킬로그램 빠지는 거예요. 이거 괜찮다. 생리적인 황달, 태어나자마자 황달은 병리적인 황달입니다. 질병이에요. 하지만, 어, 이, 삼 일 후에 황달 나타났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없어졌어? 이거는 생리적인 황달입니다. 신생아의 한 칠십 퍼센트가 이런 생리적인 황달을 겪습니다. 신생아 호맥체, 호흡제고, 맥박제고, 체온제거든요. 호흡은 삼십에서 육십 회, 성인은요 십이에서 이십 회, 거의 더블이에요. 성인의 일 분 동안의 맥박은요 육십에서 백 회인데 맥박도 거의 더블이에요. 백이십에서 백사십 회이다. 신생아의 호흡이 삼십 회 이하이다. 맥박이 뭐 팔십이다 이러면은요 보고해야 되는 거예요. 성인일 때는 문제가 없죠. 육십에서 백 사이에는. 하지만 신생아는 문제가 있다. 신생아가 뭐죠? 태어난 지 이십팔 일 이내의 아기입니다. 태변, A가 출생한 후에 처음 보는 변이 태변. 삼 일 정도 태변이 나옵니다. 태변 다음에 보는 변은요, 이행변이에요. 생후 사 일부터 십사 일, 삼 일 동안은 태변이 나오고요. 그 이후부터 이 주까지 이행변이 나오는 거예요. 생후 하루가 지나도록 태변을 보지 않았을 때 항문 직장 기형을 의심할 수 있다. 똥이 안 나오면은 항문이 뭐가 이상한가, 직장이 이상한가 의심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빨기 반사, 해적이 반사, 깜빡임 반사, 파악 반사, 모로 반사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실되는 게 모로 반사고요. 가장 나중에 소실되는 거 바빈스키 반사입니다. 바빈스키 반사는 어, 이 발바닥을 자극했을 때 발가락을 쫙 펴는 거예요. 이게 국가고시 한번 나왔었죠? 가장 늦게 소실되는 거 바빈스키 반사, 가장 먼저 소실되는 거 모로, 모로, 모로 반사예요. 모로 반사는 뇌 손상이나 두 개가 이상하면은 나타나지가 않는 반사이다. 긴장성 반사, 긴장목 반사로 국시에 나왔죠. 이렇게 아기가 이 반대로 팔을 펴고 구부리는 펜싱 자세입니다. 아기를 반드시 눕히고 머리를 한 손으로 돌리면 돌리는 쪽 팔다리는 펴고 반대쪽은 구부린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